정상원님, 작년은 프로 입단 첫 해였고 올해는 두 번째입니다. 작년과 달리 올 시즌에 새로운 목표나 마음가짐이 있다면? 일단 작년보다는 잘하고 싶고 모든 공격 지표나 수비 지표 면에서 성적이 좋았으면 좋겠습니다. 손종은님, 첫 시즌에 만루 홈런 끝내기 안타, 생일날에 홈런도 치고 했었는데 작년에 가장 짜릿했던 순간은 언제였나요? 끝내기 안타입니다. 김태훈님, 시즌 치르는 동안 자신만의 특별한 루틴이 있으신지, 있다면 특별한 이유가 있는지. 일단 저는 잠을 최대한 많이 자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잠이 루틴인 것 같고요. 김덕환님, 한동희 선수 주포지션인 3루를 포함해서 1루 수비까지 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만일 그 두 포지션을 제외하고 다른 포지션에서 뛴다면 어떤 포지션에서 뛰고 싶으세요? 전 투수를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김민성님, 한 시즌 동안 200안타와 20홈런 중 어떤 기록이 더 탐나나요? 저 200안타가 더 탐납니다. 이윤진님, 프로 선수 되고 첫 타석에 들어갈 때 기분이 어땠나요? 일단 첫 타석에 긴장 되게 많이 했던 것 같고, 그리고 저 프로 올 때 목표가 첫 타석에 초구 치는 게 목표였는데 그걸 달성해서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차하준님, 올해 한동희 선수께서 이 선수보다 꼭 잘하고 싶다라는 선수는? 저는 작년에 제가 했던 것보다 잘하고 싶습니다. 소금빛님, 한동희 선수 가오슝에서 먹은 현지 음식 중 가장 맛있는 음식은 뭔가요? 아니면 <laughs> 가장 그리운 한국 음식은요? 저는 김치찌개가 제일 먹고 싶은 것 같습니다. 네. 최진영님, 처음 야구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궁금합니다. 또한 작년과 비교해서 올해 이것만큼은 달라졌다 하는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일단 처음 야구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재밌어서 시작했고, 그리고 올해는 홈런 개수도 달라졌으면 좋겠고 수비에서 실수를 좀 더 줄였으면 좋겠습니다. 심현주님, 2019년에 롯데가 우승한다면 우승 공약은 무엇인가요? 일단 우승을 하게 되면은 기분이 워낙 좋을 것 같아서 뭐 시키시는 거 뭐든지 다 할 자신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결국 실패했는데 이번에 해보니까 어떠셨어요?
일단 제가 원래 말이 느린 편인데 <laughs> 말을 빨리 해야 돼가지고 좀 힘들었지만 근데 재밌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재밌었나요? 팬분들이 정말 많은 댓글 중에서도 이게 10개를 고르느라 정말 힘들었는데 작년에 가장 기억에 남는 것 중에 끝내기 안타 쳤던 게 제일 기억에 남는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네. 네.
그때 선배들은 또 어떻게 말씀해 주셨는지 궁금해요.
일단 타석 들어가기 전에 앞에서 병규 선배님이 아웃되셨는데 그때 대호 선배님이 더그아웃에서 저를 쳐다보셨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웃었는데 치고 들어오니까 네가 그때 웃어서 뭔가 기분 좋게 들어가서 좀 잘 친 것 같다고 그렇게 말씀해 주셨던 것 같아요.
이번에도 그런 기회가 있다면 어떻게?
네. 일단 그런 기회가 오면은 치면은 영웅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일단 아무래도 그런 찬스가 계속 왔으면 좋겠고 꼭 성공할 수 있도록 준비 많이 해가지고 또 한 번 더 끝내기 안타나 끝내기 홈런 같은 것도 쳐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평소 루틴이 잠을 많이 자는 거다 했는데 보통 몇 시간 정도 자는지도 궁금해요.
일단 보통 시즌 때는 8시간, 9시간 정도는 꼭 자고 진짜 많이 자면은 한 12시간 정도도 잔 적도 있는 것 같아요. 네.
잠을 자야 이제 딱 힘이.
네. 뭔가 잠을 푹 자고 일어나면은 뭔가 좀 더 개운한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서 그래서 잠을 좀 많이 자는 편이에요.
네. 그리고 다른 포지션으로 투수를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만약에 다음 생에 또 야구 선수를 하게 된다면 투수로 선택했다면 지금 어느 정도 돼 있을 것 같은지.
네. 일단 투수를 하게 되면 그래도 잘 돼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laughs> 야구는 성공할 것 같다.
네.
네. 워낙 열심히 하시니까요, 그죠?
그런 건 아닌데 그래도 투수를 해도 일단 긍정적인 생각으로 잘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에 올 시즌 목표 안타 개수 그리고 홈런 개수 궁금합니다.
네. 일단 작년에 49안타 쳤기 때문에 올해는 2배 이상 100안타가 목표고 그리고 홈런은 이제 두 자릿수 홈런 10개 이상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네. 2배 이상. 오. 이걸 만약에 달성한다 그러면 우승 공약은 우리 팬분들이 시키는 건 뭐든지 한다고 했는데 이번 시즌 목표를 달성한다면 자기만의 공약은요?
네. 아직 생각은 안 해봤는데 시키는 거 뭐든지 하겠습니다. 그래도 그게 낫지 않을까요?
아, 그래요?
네.
아, 네, 시키는 거 뭐든지 하는 걸로.
피디님이 시키시는 거. 네.
피디님이 시키는 거, 피디님이 춤도 가능합니까?
알겠습니다. 네. 춤도 네.
춤도 가능합니까?
어려운 거 시키지 않으실 거라 믿고 있기 때문에 네.
아, 네.
쉬운 걸로 시켜주시리라 믿고 네. 피디님이 시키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번 시즌 목표를 달성하면 한동희 선수는 자이언츠 TV에서 춤을 추는 걸로.
네. 네.
네. <laughs> 라이브로?
라이브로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라이브로 춤을 추는 걸로 여러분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야구를 처음 시작했을 때 이제 재밌어서 시작하게 됐다고 했는데 몇 살 때 시작했는지도 궁금해요.
네. 일단 야구를 처음 알게 된 거는 아마 7살 때부터였던 것 같은데 근데 야구 시작한 거는 초등학교 3학년 때 시작했었거든요. 야구가 재밌어가지고 계속 아버지가 사인 야구를 하시면서 따라다니면서 그 야구도 같이 해보고 그리고 또 사직 야구장에서 야구 보면서 그래서 시작했던 것 같아요.
사직야구장에서의 추억이 있네요.
네, 맞아요.
<laughs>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 팬분들에게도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작년에 프로 데뷔 첫 시즌이었는데 일단 기대하신 것만큼 제가 못 미쳤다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올해는 작년보다 좀 더 좋은 성적으로 팬분들이 많이 웃을 수 있게끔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실패했으니까 벌칙이 있습니다. 우리 팬분들을 위한 셀카 타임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 팬분들을 위한 셀카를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트. 하나, 둘, 셋. 네, 이거는 저희가 팬분들이 캡처할 수 있도록 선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감사합니다. 안녕.